예, 오늘의 모닝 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어, 증시 키워드부터 정리해보면 미국은 금리 인하 기대감이 거의 뭐 확신으로 바뀌는 그런 상황이 만들어지고 있고, 반면에 이제 미국 경제에 대한 평가는 좀 갈립니다. 갈림에도 불구하고, 어, 물가는 안정되고 소비는 나쁘지 않을 것 같다. 그러니까 연착륙 기대감이 계속 높아지면서 시장을 끌어올리는 동력이 되고 있고요. 뭐 우리 증시는 이제 코스닥 종목별로 매수세가 가동되기 시작하는 시점이 됐죠. 코스닥 종목별로 좀 변화가 생기는 그런 시점이고, 어, 어떤 종목이 갈 거냐, 십일월 이후에 강세 종목이 갈 거냐, 박스권이었던 종목들이 갈 거냐, 이런 변화에 또 집중을 해야 되는 그런 하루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미증시부터 정리를 해보면, 어, 삼 대 지수 전부 다 영 점 사에서 영 점 오 퍼센트 정도 올랐고, 러셀 이천 지수가 일 점 사 퍼센트 가까이 급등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 중소형주 쪽이 더 강세를 보이는, 그러니까 시장 참여, 어, 랠리에 참여하는 투자자들이 늘어나고 있다, 이렇게 해석을 하더라고요. 그리고 에스앤피 오백 지수는 어느덧 사상 최고치 부근까지 근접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투자 심리가 계속 완만하게 좋아지는 그런 상황인데, 뭐 뉴스들을 보면 반도체 지수가 시장을 끌어올린 측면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인텔이, 어, 이스라엘의 공장 투자를 한다라고 하면서 이제 보조금도 받는다, 이런 내용들이 보도가 됐거든요. 저거는 한편으로 보면, 아, 중동 전쟁 그렇게 심각하지 않구나, 이런 어떤 시그널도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반도체주 강세를 유발하고 투자 심리도 좀 안정시키는 그런 역할을 했고요. 반면에 이제 애플은 눌렸는데, 그 애플워치 신제품 출시하고 바로 또, 어, 특허 문제가 좀 걸리면서 지금 판매 중지가 되는 그런 상황이 만들어졌잖아요. 백악관에서 거부권 행사해 주길 바랬는데 이제 행사하지 않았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애플이 좀 타격받을지도 몰라, 이런 내용들이 보도가 되면서 애플은 주춤했다. 그러나 증시는 올라갔다라는 점이 특징이었고, 특히 이제 오늘 시장이 올라가는 데는 금리 인하 기대감이 결정적인 역할을 했는데, 로버트 카플란, 그러니까 이전 댈러스 연은 총재인데, 이 사람이 경기 침체 피하기 위해서 연준이 곧 금리를 내릴 거다. 근데 그 이유가 뭐냐면 연준이 이제 너무 완만한 어떤 금리를 유지했다가 인플레이션을 초래해 버렸잖아요. 근데 지금 같은 실수를 하진 않을 거다. 지금은 또 너무 고금리를 유지해서 경기 침체를 유발하지는 않을 거기 때문에 어, 연준이 생각보다 일찍 금리를 내릴 거야, 이런 어떤 전망을 했습니다. 그래서 조기 금리 인하로, 그러니까 내년도 삼월부터 금리가 내려갈 것이다라는 기대감이 다시 확대가 되고, 이게 또 증시를 끌어올리는, 예, 그런 역할을 했습니다. 뭐 주요 종목 보면 인텔이 오늘 오 퍼센트나 이제 급등을 하면서 시장을 주도했는데, 사실 인텔은 대표적인 그 못난이 주식이었거든요. 그러니까 주가가 안 올라간 건 아니지만 상대적으로 좀 더뎠던, 둔했던 종목이었습니다. 근데 이제 최근에 미국도 마찬가지로 좀 못 오른 종목들이 좀 더 강하게 움직이는 그런 경향이 있고, 이거는 이제 뭐냐면 소매 업체들 관련된 이티에프입니다. 그러니까 소, 소, 이거 한, 뭐 한편으로 보면 이제 소비 관련된 이제 투자 심리를 볼 수 있는 데이터인데, 어, 꾸준하게 좀 올라가고 있죠. 그러니까 가만히 보면 굉장히 좀 강하게 올라가는 그런 모습이 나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미국의 소비가 괜찮게 유지가 되고 있구나. 그래서 관련된 종목군들도 상승하고 있구나. 이런 것들을 좀 보여주는 거고, 반면에 애플은 최근에는 올라가는 날보다 내려가는 날이 더 많고 시가총액 삼조 달러 버텨내는 것도 사실은 좀 버거운 그런 상황이 되고 있죠. 근데 말 바꾸면 시가총액 일 위 종목이 안 오르는데 증시가 올라가는, 그러니까 매수세가 큰 종목에서 다른 쪽으로 넘어가는 그런 과정이 나오고 있다라는 점이죠. 그래서 미국은 어쨌든 시가총액 상당히 역할을 안 하고 있지만 다른 종목들이 끌어올리면서 지수를 이제 좀 강세로 만들어내고 있다라는 게 특징입니다. 아, 이거는 뭐냐면 그 미국의 간접 입찰자들, 쉽게 얘기해서 그냥 외국인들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그러니까 외국인들이 미국 국채에 참여하는 비율인데 이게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국채 금리는 떨어지게 돼 있거든요. 근데 최근에 외국인들 비중이 계속 올라가고 있죠. 그러니까 이거는 미국의 금리가 계속 내려가겠구나. 여기에 이제 무게를 두고 있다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금리 인하를 이제 좀 암시하는 그런 신호 중에 하나, 이렇게 이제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뭐 다른 데이터들이 있는데 이건 제가 좀 생략을 하고 다음 시간에 말씀드릴게요. 뭐 너무 해외 이슈 가지고 너무 길게 하면 뭐하니까. 다만 이제 요거는 좀 봐야 되는 게 미국 트럭 수화물 지수인데 이게 내려가고 있거든요. 트럭의 운송량이 늘어나야 경기가 좋은 거잖아요. 이게 이제 원래 에스앤피 오백 지수하고 되게 연동이 되는데, 그러니까 최근 들어서는 이거는 주춤하는데 지수는 올라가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둘 중에 하나가 꺾여야 돼요. 이게 이제 올라가서 트럭 지수가 다시 올라가거나 아니면 지수가 꺾이거나. 그러니까 미국은 사실은 지금은 경기에 대비해서 좀 앞서가는 증시가 그런 측면이 있다라는 거죠. 금리 안 내리면 큰일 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내년도에 삼월 금리 인하론이 만약 약해지면 증시가 좀 약해질 수도 있다. 요것도 우리가 좀 기억은 해둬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우리 시장으로 넘어와서 보면 배당락, 이제 우리는 이 오른쪽 두 개 날짜가 이제 해당이 되는 건데, 코스피 같은 경우는 뭐 거의 오 대 삼 비율 정도로 올라가는 날이 조금 더 비율이 높았고, 이제 마지막 거래일은 그냥 반반이었거든요, 거의. 근데 코스닥은 올라가는 비율이 높아집니다. 예, 보면 그 외국 그 개인 투자자들이 주주명부 등재 피하고 나서 매수세가 가동되기 때문에 어, 좀 매수세가 들어가면서 코스닥은 이틀 동안 매수 우위의 장세로 바뀌게 되는 경향이 좀 있거든요. 그리고 이제 중요한 건 뭐냐면 코스피 같은 경우는 마지막 이 거래일 동안에 어떤 등락을 제가 쭉 나열을 한 건데, 특히 마지막 이 거래일 동안에 플러스로 마감을 하면 다음에 일월도 올라가는 확률이 상대적으로 높습니다. 그러니까 한 번 빼고는 이제 마지막 이틀 동안 올라갔을 때 이제 일월에도 증시가 올라가는 그런 모습을 보였거든요. 그래서 오늘과 내일 코스닥이 올라간다라면 일월 증시도 좀 긍정적으로 해석할 수도 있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 부분도 이제 통계적으로 좀 중요한 데이터니까 같이 좀 살펴볼 필요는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더 중요한 건 어떤 종목이 움직일 거냐라는 건데, 최근 일주일 동안 개인들이 많이 판 종목, 그다음에 기관들이 많이 산 종목, 그러니까 이것들을 좀 추려봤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서 보면 개인들이 많이 판 종목을 주목하는 건 개인들이 팔았다라는 거는 기관이라든가 외국인들한테 넘어갔다라는 거고, 또 그 중에 일부는 다시 되사는, 이걸 전부 되사진 않을 거예요. 이건 정말 팔고 싶어서 파는 종목도 있었을 거지만 그냥 주주명부 등재 피하려고 잠깐 뺐다가 다시 채우는 종목도 일중 일부는 나올 수 있다라고 봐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 중에 어떤 종목이 좀 들어가게 되는지 이것도 좀 추려볼 필요는 있죠. 그래서 종목들의 수급 변화를 좀 잘 봐야 되고, 특히 이제 기관 투자자들이 상대적으로 승률이 좀 높은 편이기 때문에 또 어제부터 보면 조금 기관들이 매수하는 종목군들의 좀 변화가 생겼더라고요. 그래서 기관들의 수급 변화 오늘부터 좀 중점적으로 살펴보는 게 필요할 것 같습니다. 특히 이제 십, 십일월 이후하고 이전하고 종목이 바뀌었잖아요. 그래서 시월, 십일월 이전에는 뭐 이차 전지 상승 이후에 이제 좀 그 일 차적으로 꺾이고, 그다음에 에이치비엠주들이 굉장히 강하게 올라갔다가 그게 눌리고, 제약주가 올라오고 온디바이스 이런 종목들이 올라오고, 하여튼 종목들 올라오는 성향이 좀 바뀌었었거든요. 그게 이제 원위치가 되느냐, 새로운 종목이 올라오느냐, 그대로 밀고 나가느냐, 뭐 제약이라든가 이런 종목들 바로미터 삼아서 한번 체크를 해보는 것도 필요한 것 같습니다. 자, 시황 요약을 해보면 배당 기준을 넘겼습니다. 이제는 코스닥의 뭐 수급, 그러니까 전부는 아니겠지만 종목들별로는 코스닥 수급이 좀 바뀌는 시점이거든요. 주목을 좀 해봐야 될 것 같고, 특히 십일월 이후에 강했던 종목들하고 박스권을 보였던 종목군들하고 그러니까 어느 쪽에 다시 힘이 실리느냐, 그러니까 십일월부터 이미 출발을 한 거다, 이렇게 될 건지, 아니면 이제 단지 그냥 주주명부 등재 피하려고 매도한 거야, 근데 다시 사야지, 이렇게 바뀌는 종목들이 나올 거냐, 요 구도가 좀 필요해 보이고요. 그리고 코스피는 이제부터는 프로그램 매도가 출회되는 구간이죠. 예, 그러니까 배당받으러 들어왔던 매수세가 빠지면서 금융투자를 비롯한 이제 기관 투자자들의 매도가 나오게 되고, 그 매도를 받아주는 종목들이 이제 안 나, 그러니까 종목별로 외국인이라든가 이런 쪽에서 받아주지 않으면 좀 수, 수급 압박을 받게 되는 구간이 되거든요. 그래서 코스피는 좀 이런 부분들이 좀 부담이 되고, 반면에 이제 중소형주는 이제 거래대금이 좀 다, 그 거래가 바뀌기 때문에 이 중에서 특히 거래대금이 증가되면서 매수가 들어가고 양봉으로 나오고 이런 종목들이 어떤 게 등장하는지 이 부분에 좀 주목을 해보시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예, 뭐, 근데 이게 제가 요거는 뭐냐면 일월에 보여드렸던, 그러니까 연초에 보여드렸던 차트들입니다. 그래서 제가 연초에 시장이 올라갔을 때 연말까지 올라갈 확률이 높다, 그런 거를 제가 데이터로 보여드렸던 거였거든요. 일월에 보여드리고 이, 삼월 데이터는 그때 이제 채우지 못했었는데 지금 다 채웠죠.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제가 일월 칠 퍼센트 이상 올라가면 연말까지는 오를 확률이 높았다라는 데이터를 보여드렸었는데, 지금 와서 결과적으로 보면 이 데이터대로 됐죠. 그래서 지금 뭐 이렇게 좀 통계적으로 보면 좀 어떤 자신감을 보이는 신호가 있을 때는 이제 좀 웬만한 돌발 상황이 나오지 않는다라면 그대로 가는 경향이 있거든요. 그래서 좀 시장에서 주는 신호라든가 이런 것들이 백 퍼센트 적-, 정확하진 않지만 이런 어떤 통계적으로 나오는 것들에 대해서는 좀 꾸준하게 좀 관심 있게 살펴보는 것도 중요할 것 같습니다. 뭐 일부러 안 살펴보시면, 그러니까 일부러 살펴보기 힘드신, 힘들면 뭐 제가 계속 이런 것들은 찾아서 올려드릴 거니까 이거 참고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다시 한번 예고해 드리지만 연말 방송은, 어, 통계 특집, 다음에 내년도 증시 전망 특집, 다음에 트레이더들의 수다 특집 이렇게 준비하고 있으니까 또 연말 연초 특집도 많이 또 준비, 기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이 방송 좋아요와 구독하기도 많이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